Huh. Huh. Welcome to Forever Man, forever. Let's, go. Let's go. go. Go! Go! Introduce myself, they call me J.O. to the easy ear Know that we undefeated, y'all are beneath them speeds. is trying to air a grievance, but his lines are overhead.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 Call a tower, this is our clearance. He the air apparent, uh huh. Better yeah. legacy. This is forever. Huh. All the more times I've been 7 I'm raising the bar. You can go ahead and measure. Yeah. Think about time with toes. toast. Yeah. Time that we welcome to go. Yeah. Yo, we're just leaving. I think about time. that somebody go get on that coke. You know I got all that anthem. Come back in. What you call that add all? Got anthems and bands with bastards getting them right, like my name was Miranda. Huh. I ain't bigger dead than alive. I ain't bigger dead than alive. One more time. This is forever. Remember the legend, he never gon' die. Yeah. I ain't bigger than alive. I dead than alive. I ain't bigger dead than alive. I'm bigger dead than alive. Yeah. I pick it in a la, pick it in a la, blah blah blah. Just making sure that you know why, because, because this is forever. Yeah. Yeah. Uh. Makes me off my feet and then puts me down again. I don't need no silver. I don't. Need 안녕하세요 노버스키러지 이인권 팀장입니다 지금 650i를 아마 대표님이 이제 영상을 처음 시작했을텐데 지금은 이제 작업하고 있는 거를 지금 찍고 있어요 근데 가끔 손님들이 여쭤보시는 게 뭐냐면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는데 요 어, 차량에 대한 대략적인 뭐 소모품 비용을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어, 차값은 싼데 근데, 부품값은 떨어지진 않잖아요, 부품값이. 그래서, 요 차량 같은 경우도, 차값은 싸요. 한 2천만원인가? 그 정도로 주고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하체랑 이런 부품들이 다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쇼바도 지금 교체를 하는 과정에서, 부품값을 좀 알려드리려고, 대략적으로 이게 얼마 나오는지, 650i가. 어, 일단, 쇼바는, 전자식 쇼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아, 뭐가 이것저것 많이 달려있죠 일반 쇼바에 비해서 여기서 이제 가변 시스템으로 감쇄력을 조절하는 댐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부품값이 앞에가 정품이 한 170만원 개당 한 짝이요? 한 짝에 그쵸 170만원이 나와요 그럼 앞에 두개 교환하면 3 4 0인가요 앞에 음, 두개 그쵸 340에 뒤가 정품이 한 150만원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쇼바 내작을 하면 앞에가 340, 뒤에가 300만원. 그러면 총 640이 나와요. 부품값만. 거기에 뭐 이제 쇼바 마운트 따로, 뭐 하, 하, 하체도 따로인데. 그래서 정품을 하기엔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대안이 뭐냐면 대만산거 애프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로 교체를 하고 있는데. 어 어느 정도 내 차량을 구매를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대략적으로 내가 수리하는 비용의 부품값을 포함해서 더하기 차값까지 이게 여유자금까지 생각을 하고 구매를 하시면은 좀 스트레스가 덜 받지 않을까 싶어요. and as a vet but Woo! everybody know that you are sweat with a restless in your bus why you try to bust me and I got a key to a unlock, I know the locksmith optics, speaking of locks, I'm a lobster, chopsticks, Freaking a boss, you know, mm, I'll never fit in where I go at, Ooh, boss talk like I'm Boaz, Ooh, why fit in where you know you can stand out still, they remember you more when you hand out 혹시 이 차를 왜 구매하셨어요? 그노 사장님 영상 중에 640D를 보다가 점점 욕심이 생겨서 세컨카로 650i 이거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보통 이런급 차면은 640i를 많이 보는데 650i 8기통을 고르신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혹시? 사실, 박피린 님 때문이에요. 음. 저요? 왜요? 예. 그때 와가지고 나 차에 대해서 막 얘기했었잖아요. 네. 그때 저한테 추천했던 게 아우디 TT. 네. 그때 뚜껑 열린다고 하셨죠? <laughs> 맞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 뚜껑 열린 거. 찾다 보니까 아우디 TT 보다가 어느 순간에 650i를 클릭했는데, 이게 보인 거예요. 가격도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이 아니었습니다. 아반떼 가격 정도? 아반떼 N 가격. 아 N도 안 돼요. 아반떼 프로션 가격입니다, 이거. 그러면 이게 지금 풀 패키지도 하고 하체도 네. 지금 전부 손 봤는데 뭐좀 다른 게 느껴지나요? <laughs> 어 수리하기 전에 탔을 때는 이게 뭐 스포츠 모드, 뭐 일반 모드, 에코 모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 차이점을 제가 몰랐어요. 그다가 러 지금 받고 한 며칠 운행을 하다 보니까. 일반 모드로 다니다가 에코 모드로 다, 바꾸니까 제가 멀미를 약간 느꼈습니다. 어, 그것도 되게 신기했어요. 스포츠 모드는 또 어때요? 스포츠 모드하고 그 일반 모드하고 차이점은 배기가 틀려진다. 그것만 느끼고 있습니다. 하체 수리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한가요? 사실? 어, 그렇죠. 지금은 상당히 만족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양아치가 됐잖아요. 아, 나 끼워들기 안 하거든요. 칼치기 안 하고. 되게 차 없을 때만 잠깐 속도 냈다가 혼자 있을 때 와인딩 좀 돌고 그런 스타일인데 고속도로에서 길이 보여요. 아, 그래서 그길 따라 갔다가 집에 가서 거기 씻으려고 이제 샤워 준비를 하잖아요. 근데 손이 떨렸습니다. 왜요? 너무 심원 깍져가지고. <laughs> 아, 그래서 제가 그후로 아, 그렇게 운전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자기 방송 좀 하고 지금 이제 그렇게 끼어들게 카치기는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세컨카로 이런 차 구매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하체 수리나 쇼바 수리 뭐풀 패키지는 권장하시나요? 어꼭 해야 될것 같아요. 이게 수리 전후를 제가 타보고 느낀 건데 그 전에는 그냥 즉발만 느끼고 좋다 그랬는데 지금은 코너로 갔을 때 그래 이거지 그런 맛을 느꼈어요. 특히 제가 320i가 있잖아요. 그것 타다 이것 타면은 어, 느낌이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이제 850 컨버터블. 650. 아, 650 컨버터블. <laughs> 아, 차가 너무 새거 같아갖고, 어, 83인 줄 알았어요. 느낌이, 저희 정비한 거 영상 다 보셨겠지만, 사실, 뭐, 이 차가 뭐, 좋아서 또는 뭐, 우리가 정비를 잘해서 지금 이 차의 완성도가 높은 게 아니고, 좀 전에 차주분 영상 찍었냐? 네. 차주분 마음에 든다 하지. 아, 만족, 만족 엄청 하시던데. 원래 이 정도 작업은 어느 카센터에서 하든, 뭐 시골에 있는 리프트 한 개짜리 동네 카센터가 됐던뭐 서울이든 서울 근교에 규모가 있는 데가 됐던 튜닝샵이 됐든, 이 정도 정비를 하면, 자, 볼트를 반대로 꼽지 않는 이상은 웬만한 차는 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작업을 주로 이제 K9, EQ900, G90, G80이 이런 작업을 우리한테 많이 하는데, 얘는 이제 부품이 좀더 비싸죠. 그래서 걔네들보다 돈이 좀 많이 나왔는데, 특히나 이 가변 대퍼 물론 BMW 정품으로 한 개당 뭐 150, 200짜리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돈을 아껴야 되니까 애프터 유럽 제품으로 했는데, 일단 좋고. 그리고 엔진 정비는 이미 전차주나 전전차주들이 많이 해놨기 때문에, 딱히 저기는 없었고, 얘는 이제 바깥에서 봤을 때그 빨간색 스티치 들어간 거다빼라운데서 차주분이 다 뜯어놨고, 지금 뭐 하체 느낌이나 오일도 다 갈고 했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막 쏘다가 브레이크를 그래, 그래 딱 밟았을때 느낌이 별로였는데 지금은 뭐 거의 야 끝장나죠 얘가 또 엔진이 날라가는 느낌이 좋거든요 아 브레이크 좋아요 아주 좋아졌어요 확실히 근데 이 격세지감은 있네요 요즘에 8시리즈나 그런거에 비하면 얘가 나왔던 이 10년 전 전성기 때는 얘가 좋았겠지만, 지금, 물론 지금 차들이 서스펜션의 구조나 여러 가지에서 좋아졌겠지만, 그래도 얘의 중고차 값이나 연식이나 키로수를 대비해 보면, 이 느낌이면은 뚜껑 열고 국빈관에 가면 먹어줍니다. 얘는 국빈관 가면 거의 메이드 될 가능성이 높죠. 댕기한 스타일의 아우디 A6는 얘 앞에서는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얘가 끝장나고. 그리고, 이 당시에는 이 차의 그 비틀링 강성, 하체의 강성이 컨버터블들 뭐 SL이라든가 다른 뭐 아우디 컨버터블 뭐 여러가지 컨버터블 되게 많았잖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S 쿠페가 있었거든요. 그런 거에 비해서 얘가 원래 바디 강성이 더 좋은데 얘는 좀 세월의 흔적이 있는지 또는 지금 차들이 워낙 그 3D가 잘 돼갖고 차체가 잘 완성되는데 그런 차들에 비하면 바디 강성이 살짝 유격이 있는데 근데 원래 오픈카들은 그거를 생각하고 주행을 부드럽게 했을 때그 느낌, 고급진 느낌이 되게 좋은데 얘가 지금 그 느낌이 있고 전반적으로 정비 되게 잘 돼서 너무 좋고 아직까지는 이게 그 전차주의 운전 패턴이나 우리가 오일을 다 갈고 나서 아직 실제 이 차주가 운행을 많이 안 해서 지금 미션이 살짝살짝 튀거든요. 그러니까 엔진 토크랑 미션하고의 토크 입력 값이 지금 프로그래밍이 안된것 같은데 이런 거는 이제 차주가 더 타면서 불편하면 우리가 미션 초기화를 해서 다시 한번 세팅하면 되고 지금 엔진하고 미션 그다음에 뭐 동력계통의 부드러움 브레이크 등등 해서 완전히 마음에 드네요 얘는 차값이랑 이런 걸 계산해 보면 6 시리즈는 정말 그 관리가 잘된 차는 얘가 디자인이 되게 이쁘잖아요 해도 그 되게 이쁜데 관리가 잘된 차는 중고로 싸게 사서 어느 정도 돈을 딱 들여갖고 이렇게 타면 정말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 640 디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키우수가 많아. 그게 이제 연비가 좋으니까 그냥 주구장창 달려요 사람들이 다 15만 20만 막 이러는데 그런 거주행 거리 짧은 거 하나 딱 사갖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딱 정비해갖고 타면 얘도 이렇게 좋은데 얘는 또 얼마나 좋겠어? So, 요런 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중고차는 또 어떠한 목적으로 사용할 건지를 딱 정해서, 이 사람은 지금 세컨카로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목적을 정해서 잘만 사서 최소한의 범위에서 수리, 노보스에서 하면 더 없이 좋겠지만, 노보스가 아닌, 다른 일반적인 곳에서도, 어, 전체적인 소모품하고, 오일류죠. 필터류 갈고, 필요한 하체를 살짝만 손보고 타면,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 차는, 어 좋네. 댐포가 많이 딱딱해졌다잉 아, 어 그때는 엄청 물렁물렁 했는데 그때는 스프링으로만 갔죠 어 스프링 <laughs> 거기까지는 아니고 <laughs> 그때는 약간 물쇼바였는데 지금은 약간 그 땡땡하네 되게 다질만 나겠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요새 이제 중고차 시장이 조금 활개를 핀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좋은 중고차 사서 재밌게 타시면 좋겠고 뭐 필요한 정비 있으면 저희한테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우리 민호 군이 이차 샀는데 민호 군이라고 하긴 나이가 존나 많은데, 우리 민호 씨가 <웃음> <웃음> 차 하나는 제대로 잘 샀다. 축하한다. 앞으로 내가 서비스로 엔진오일 한번 정도는 갈아줘야겠지, 인간적으로다가? 아니에요. 아, 그냥... 얘가 우리 피자 많이 사줬잖아. 아, 그러면 돼. 어, 그렇지. 피... 엔진오일 한번 공짜로 갈아줘요. w 3 0으로 프라첼 하겠습니다.